여러분은 어릴 적 꿈이 뭔가요? 우주 비행사, 과학자, 가면라이더. 제 꿈은 바이킹입니다. 오늘의 게임 바이킹 마인크래프트 발헤임입니다. 우선 캐릭터부터 생성해봅시다. 자고로 바이킹이면 남자답고 간지나는 이름이 필요한 법. 그래, 덕칠이. 덕칠이로 가자. 남자답고 좋다. 시골이라 그런가 별도 있고 좋네요. 대충 비둘기에게 설명 좀 듣고 바로 들어 누울 자리 탐색 시작. 집 보러 왔어요. 18집 다 무너졌네. 옵션으로는 벌집까지. 왜 안 부서져 이거? 생긴 게 족밥 같은데 한다이 또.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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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 서열 정리 성공. 자, 이제 불법 점거 벌통 내보내볼까요? 아따가 아따가. 독하다 독해. 좀 나가라. 엣.
하지만 높은 부동산 가격에 포기하지 못하고 다시 한번. 이 돼지 새낀 뭐야? 한낱 짐승이 나 바이킹 이덕칠에게 도전하는 것이다. 오늘 저녁은 삼겹살이다. 저 집은 포기하죠. 아니, 바로 뒤쪽에 평지 있었네. 캬, 그림 좋고. 여기다가 으리으리하게 집 하나 짓고 이 나무에다가는 그네 하나 만들면 되겠네. 됐다 됐어. 여기서 살면 되겠어.
빙빙 돌며 나무도 좀 캐고 주변 서열 정리 좀 하고
도망가. 한 번 물면 낫나.
아직까지도 못 고친 고아 추노 버릇. 돌 도끼 만들어서 본격적으로 벌목 시작. 그렇게 해가 지도록 고된 노동 끝에 통나무에 깔려 사망. 북유럽 시골의 밤은 초보 바이킹 이덕칠에게는 너무나도 춥다. 1일차부터 3번이나 죽었지만 무서운 북유럽 대자연 앞에서는 주저앉아 엉엉 울 시간 따위는 없는 법. 또 다시 공사장으로 출발한다. 드디어 피우는 불. 드디어 덕칠씨에게 찾아온 프로메테우스. 덕칠씨는 지금 기분이 매우 좋다. 기분이 좋아 펄쩍펄쩍 뛰는 덕칠씨. 많이 피곤했는지 잠이 들어버렸다.
또다시 보는 익숙한 풍경. 덕칠씨는 하루 만에 4번을 죽었다. 덕칠씨 앞으로 살아남을 수 있을까?